안 맵게, 안 맵게.
매운 거 칠십오 곱하기 오십사.
와. 너무 맹하게 생기지 않았냐?
이건 절대 흘리면 안 돼.
왜?
왜? 물 안 빠져. 물 들면 안 빠져.
아. 오.
오. Thank you. 빨리 다들 해봐. 나도 묵기 한 번만. 아, 이 세상 왜 씨 있는 거밖에 없냐? 아니, 그래도 맛있는데 맛이 너무 쉬워. 끝맛? 아, 끝맛 좀 싱거워.
자, 이제 과자 코너로 가보실까요?
우리 여태까지 뭐 있던 거예요? <laughs>
우리 라면 코너.
라면 코너.
헤헤, 전재산.
<laughs> 현재 상황. 내 거.
이거 맛있어.
뭐?
이건 십사야.
음.
너네 커피 안 사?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밀로라고 사 먹는 건데 이거 엄청 애들이 좋아해.
응. 응.
애기들이 좋아하는.
진짜? 얼마냐?
구십칠.
구십칠? 아.
야, 대박인데?
왜?
야, 가루.
가루야? 와, 나 이거 살래.
뭔데 이건?
우유.
어? 어. 아니, 그 뭔지 모르겠거든. 근데 그 약간 돈 없는 애들이 많이 먹어.
응.
<laughs>
나 궁금한데? 아, 근데 살짝 내가 우유가 안 맞으면 큰일 나서.
궁금한 거.
<laughs>
야, 여기 환타 짝퉁이
아, 진짜? 봐, 봐, 봐.
뭔데 이름이?
로얄.
에? 진짜 짭이다. 어. 오, 환타 짭. 이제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건 얘랑 얘.
뭐? 아, 아, 아. 아, 탔다.
그러면?
이거
아니야, 아직 안 찍었어. 엄마한테 보낼 사진.
갈비탕인데? 진짜? 내가 말했잖아, 갈비탕. 너무 갈비탕이네. 이거 우리 학교 앞에서 파는 거. 눌러주세요.
야, 초콜릿 왜 그래?
뭐? 이거 이거?
열번. 아, 영어 선택을 해야 되나? 조각, 조각.
뭐야 또 해?
치키? 아프면 돼.
아니 좋은데? 우리만 있는 거 오히려 좋아.
음, 오히려 좋아.
와!
야,
Birthday to you.
야, 빨리 불어.
To you.
야, 라이터 한 번만 빌려달라 그래.
찍어, 찍어. 오, 찍어, 찍어, 찍어. 네. 불어, 빨리 호
야, 불었어야지.
사진 찍었는데요.
야!
동영상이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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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야지.
우리 희연아 생일 축하해 하는 거야. 저 켜지지 말자, 알았지? 그럼 너 후 하는 거야.
됐어.
희연아 생일 축하해!
됐다.
이희연 생일 축하해.
잘 말했다, 타임. 됐다, 됐다. 캡처하면 돼.
좋았다, 좋았다.
캡처하면 이거 그냥 줄까?
<laughs> 박이나 주인공임. 어? 박이나 주인공임.
아, 안 돼요. 희원이 해야 돼요. 이희원이 여기 앉았어야지. 그럼 잘못했네.
내가 잘못한 거야.
근데 이현 너무 멀어서 안 되는데.
너도 안 나오는데 걔가 나올 수 있어.
딱 세 명까지야.
이렇게 돼.
어, 이렇게 셋이야 지금.
웃기다. 어딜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희연아 생일 축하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그만 놀고 그러렴. 축하한다.
아, 희연아 생일 축하하고.
여기 봐야지.
생일 축하하고 희연아. 너랑 친구해서 다행인 것 같아. 어? 늘 고마워.
어, 희연아 공부 열심히 하자.
나 뭔가 공부 열심히
안 하는 애 같잖아. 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라. 이제 내년에는 한국에서
결혼해?
그러니까 아, 결혼 결혼 축하해. 야, 오해하다.
어, 희연아 생일 축하하고 어, 음, 잘 살아.
따봉해라. 잘 살아.
야, 야 결혼하고. 얘, 얘 것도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주인공인데?
어, 비록 결혼 결혼 오 년 뒤에 결혼할 거지만
오 년 뒤야?
아, 너네가 있어서 너무 좋고 너네가 생일 축하해서 너무 좋고 너무 외로웠는데 너무 고맙고 뭔가 눈물 날 것 같은데 뭔가 눈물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희연아 너무 보고 싶었어.
울어줘.
그러니까.
울어줘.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건강해라.
안 끊었어.
응, 잘했다.